안녕하세요 형님들, 유튜브 프리미엄 노드 VPN 카자흐스탄 우회 방법에 대해서 잘 안되시는 분들이 몇몇 있는 것 같아 제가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일 기준 가족 초대 공유 멤버십 무료 체험 가입하고 초대 수락하는 방법까지 풀 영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가이드 영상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가장 먼저 브이피엔을 켜주셔야 하는데 무료 브이피엔은 위험할 수 있으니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노드 브이피엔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노드 VPN 최대 칠십오 퍼센트 할인 플러스 사 개월 무료 혜택이 포함된 할인 링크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상단에 첨부해 두었습니다. 노드 브이피엔을 카자흐스탄으로 연결해줍니다. 컴퓨터로 하면 구글 해외 깡통 계정을 만들 때 전화번호 인증창이 뜰 수 있으므로 핸드폰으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연결이 완료되었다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지메일 앱을 통해서 구글 계정 추가하기를 눌러 새로운 계정을 하나 생성해 주겠습니다. 브이피엔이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만드는 구글 계정은 카자흐스탄 해외 계정이 됩니다. 입력하는 개인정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 대충 미성년자 나이에만 해당하지 않도록 기입해 주시고 지메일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전화번호 인증과 복구 이메일 주소를 넣지 않을 거기 때문에 잃어버리면 답이 없어요. 또한 핸드폰으로 구글 해외 깡통 계정을 만들었음에도 전화번호 인증창이 뜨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이럴 경우 나중에 다시 시도해 주시거나 다른 계정 혹은 다른 기기로 시도해 보시면 저처럼 잘 넘어가지실 겁니다. 카자흐스탄 구글 해외 계정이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하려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도서 부문에 들어가시면 케이알더블유 한국 원화 표시가 아닌 카자흐스탄 해외 원화 표시로 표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구글 플레이 스토어 프로필 상태창을 눌러 결제 및 정기결제, 결제수단, 결제 설정 더보기를 누르고 구글 결제 프로필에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 결제수단 추가하기 버튼이 나오는데 이것을 눌러 구글 결제 프로필의 법적 위치 주소를 카자흐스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카자흐스탄의 주소와 우편번호는 구글에서 아무 호텔 주소를 검색해서 넣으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구글페이 설정을 완료했다면 구글 결제 프로필의 설정창에서 법적 위치 주소가 카자흐스탄으로 잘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유튜브 프리미엄 우회 가입하러 가볼까요? 저는 구글 해외 깡통 계정을 새롭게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첫 달 무료 체험 혜택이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인 계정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무료 체험 혜택과 가족 초대 수락에서 오류 메시지 창이 뜰 테니 개인 멤버십을 이용하지 않을 경우 필히 저의 가이드 영상대로 차근차근 따라와 주세요. 혼자 우회하실 분들은 그냥 노드 브이피엔만 켜서 구글 계정을 새롭게 만들지 않아도 사용하던 유튜브 구글 계정 그대로 우회가 바로 가능하긴 합니다. 저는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일 카자흐스탄 가족 멤버십 무료 체험으로 결제를 진행했고요. 카드 결제 오류 코드 없이 잘 진행되는 모습입니다. 무료 체험은 한 달 동안이라 이월 이일부터 유튜브 프리미엄 멤버십 가격이 빠져나갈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노드 VPN 하나로 다섯 명의 유튜브 프리미엄 계정을 한 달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놀랍게도 이 짓을 매달 반복하면 평생 유튜브 프리미엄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
가족 초대 수락이 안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구글 결제 프로필 법적 위치 주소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구글 결제 프로필 법적 위치 주소까지 모두 동일해야 하지만 동일한 거주지의 가족으로 파악하기 때문에 가족 다섯 명 모두를 초대하기 위해서는 똑같은 구글 해외 카자흐스탄 깡통 계정이 더 필요합니다. 그러니 처음에 반복했던 짓을 똑같이 반복해 주시고 이메일로 초대장을 다시 보내 가족 초대에 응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모든 문제가 해결되셨나요? 유튜브 프리미엄 한 달 동안 저렴하게 잘 시청하시고 저는 또 다음 달에 갱신할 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뵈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은 구글 해외 깡통 계정과 구글 결제 프로필, 그리고 유튜브 프리미엄 브이피엔 우회 멤버십 가입할 때 스마트폰 어플이 아닌 크롬 인터넷 창으로 접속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브이피엔은 구글 계정 생성부터 우회 결제 및 가족 초대 수락 완료할 때까지 계속 켜두시면 되시고 모든 작업이 끝났을 때 브이피엔을 끄고 유튜브 어플로 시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에는 부디 편안하고 저렴한 유튜브 여행 되시길 바랄게요. 아참, 이렇게 자세하게 가이드 영상까지 만들었음에도 너무 복잡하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아주 간편한 겜스고 가족 공유 멤버십을 이용해보세요. 가격도 합리적이고 매우 간편하고 편리하답니다. 게다가 머니포식자 추가 오 퍼센트 할인 쿠폰 코드 엠 오 엔 와이를 입력하시면 십이 개월 혹은 이십사 개월을 결제해도 크게 부담되지 않아요. 그럼 유튜브가 프리미엄 멤버십 가격을 내리는 그날까지 안녕!